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머니투데이방송 뉴욕 특파원 염현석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산업 이야기를 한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미국 자동차 산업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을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면요, 단순한 전기차 판매 부진이 아닙니다. 이런 전기차 판매 부진을 이제 이면에는요, 미국의 산업 전략과 정책, 그리고 이제 자본 배분이 이렇게 조금 무너졌기 때문에 이렇게 생긴 현상으로 조금 심화해서 좀 볼 수 있거든요. 대략 미국의 전기차 관련 투자를 살펴보면요, 2020년 이후 미국 전기차 산업에 투자된 금액이요, 2천억 달러가 넘습니다. 우리 돈으로 한 270조 원 정도 되는 규모인데요. 이 돈은 캘리포니아나 뉴욕 같은 전통적인 친환경 지역이 아니라 어떤 지역에 집중적으로 투자가 됐을까요? 현대차가 있는 조지아, SK가 있는 켄터키, 사우스캐롤라이나, 아니면 무슨 텍사스, 이렇게 미국 남부 지방에 많이 투자가 됐습니다. 이 지역들의 특성이 이른바 지금도 많이 나오고 있죠, red state라는 지역입니다. Red state는 친공화당적인 지역, 그리고 친트럼프적인 지역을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red state 지역에 집중이 됐습니다. 공화당 성향이 강하고요. 정치적으로는 전기차 정책에 약간 회의적인 곳들인데 이런 곳에 투자가 막 진행이 된 겁니다. 이렇게 아이러니하게 전기차의 가장 조금 비판적인 지역에 전기차 투자가 집중됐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역들의 기업들이 투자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바로 인건비가 좀 낮습니다. 제가 있는 이런 뉴욕이나 뉴저지와는 달리 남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인건비가 이쪽보다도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그에 비해 물가도 조금 더 저렴한 편이기도 하겠죠. 그리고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요, 바로 일자리가 부족하고 세수가 조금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들의 특성상 많은 일자리, 그 다음에 많은 세금 확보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기업 유치를 위해 굉장히 공격적으로 유치했습니다. 막대한 세제 혜택을 줘서 이제 완성차 업체나 이런 배터리 공장을 끌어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정치적 이념과는 별개로 지방 정부 입장에서 일자리와 세수가 절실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는 비록 전기차나 이런 거에 조금 등한시하지만 그래도 실질적인 이득 때문에 막대한 혜택을 제공하며 투자를 유치를 한 거죠. 근데 문제는 이 투자가 정말 270조 원이나 들어갔잖아요. 이 투자가 실제 예상했던 것만큼의 성과를 얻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2021년, 2022년 이때를 우리가 한번 과거를 한번 좀 살펴보면요, 자동차 업계에서는 확실한 딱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미래는 전기차다. 그리고 그 전기차는 바로 곧 열린다. 그러니까 멀지 않은 시기에 곧 전기차 시대가 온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수요가 미친 듯이 폭등을 했고 여러 가지 완성차 업체들도 전기차로의 전환을 서둘렀습니다. 당시에 현대차 같은 경우에가 전기차 전용 플랫폼 같은 거를 만들어내면서 이제 굉장히 전기차 전환의 선두주자 중에 하나로 손꼽히고 있었죠. 그리고 2030년이 되면 전기차 비중이요 50%가 넘어갈 것이라는 이 같은 믿음은요 당연한 미래처럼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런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는 당시에 세계에서 가장 잘 팔리는 차를 만들어 팬시한 업체가 됐었고요. 중국이 전기차 중심으로 산업 재편에 성공을 하는 이런 상황까지 이루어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럽 많은 차들 같은 경우에도요 급격하게 전기차로 전환을 했었고, 그 때문에 2차 전지 같은 이런 전기차 필수 부품들이 이제 쇼티지가 나는 이런 상황까지 몰리게 되면서 엄청난 버블을 만들어낸 거죠. 그때 당시에 기업들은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그 상황에서 지금 투자하지 않으면 늦는다. 공장을 먼저 지어서 빨리 미래 수요에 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그때 마침 미국에서 대규모 보조금과 인센티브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 보조금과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을 때 최대한 받아야 된다. 그 결과 수요가 만들어지기 전에, 그러니까 수요가 확실히 만들어지기 전에 자동차 설비와 공장들이 먼저 다 미국에 만들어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죠. 미국에서 전기차 비중이 가장 높았을 때가 언제였을까요? 10% 겨우 넘겼습니다. 12에서 15% 정도 사이였는데요. 이마저도 연방정부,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오면서 $7,500 세액공제가 종료한다 라고 했었을 때가 가장 높았거든요. 그때 받지 않으면 앞으로는 7,500불을 더 내야 되기 때문인데, 이때 막차 수요가 났었는데 당시가 17% 정도로 가장 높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10% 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소비자들은 전기차 시장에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선택하지 않은 겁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가격은 여전히 비쌌고요. 충전 인프라는 불편했고요. 하이브리드 차량만으로도 연비와 친환경 이미지를 챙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공장은 전기차가 30%에서 아니면 50%까지 갈 거라고 가정을 하고 지어졌는데 시장은 10% 초반에 머물렀죠. 어떻게 됐습니까? 당연히 공급이 너무 넘치면서 버블, 공급 쪽에서 버블이 생긴 겁니다. 이게 바로 그러니까 시장 수요와 공급의 이런 괴리 자체가 미국 red state에 벌어진 전기차 버블의 현실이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결정적으로 또 하나의 변수가 더해지죠. 바로 정책입니다. 자, 전기차 공장부터 결정까지 얼마나 걸릴 것 같으세요? 조지아주에 있는 현대차 메타플랜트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한 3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막대한 투자 비용을 회수를 하려면요, 보통의 경우 한 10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요. 그 사이에 정권은 계속해서 바뀌고요. 전기차 관련 정책도 너무 극단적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뭐 전기차 보조금이요, 바이든에서 트럼프로 바뀌면서 축소되거나 종료가 됐고, 배출 규제 완화마저 논의가 되면서 하이브리드만으로도 이런 친환경 이미지를 미국 내에서 챙기기에는 충분하게 된 거죠. 자, 이거 기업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정부에서 이런 규칙이 있다. 그리고 우리 앞으로 이렇게 할 거다라고 가이드북을 쫙 줬습니다. 그래서 그 규칙을 믿고 장기 투자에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그 규칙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계약을 했는데 계약이 중간에 바뀐 겁니다. 뭐 혹자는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더라고요. 결혼을 했는데 배우자가 바뀌었다. 뭐 이런 <laughs> 표현까지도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불확실성이 엄청나게 그러니까 커졌는데, 문제는 이미 투자가 과잉으로 되면서 이 부담이 기업들 입장에서 굉장히 큰 부담으로 다가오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내 자동차 업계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 자체가 바로 이 좌초 자산이라는 단어입니다. 좌초 자산이라는 게 이제 영어로는 stranded capital이라고 합니다. 투자를 했지만 수익을 내지 못하는 설비를 이제 좌초 자산이라고 하는데, 이게 최근에 굉장히 많이 보도가 됐었죠. 포드는 전기차 공장을요, 가솔린 트럭 공장으로 전환을 하면서 이미 투자한 200억 달러 가까운 손실을 입었다고 인정까지 했습니다. GM과 볼보 역시요, 미국에서 수십억 달러 규모의 순상 차손을 기록했다라고 공시까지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여기까지 한번 봤으면, 그렇다면 지금 엄청 잘 나가죠. 이제 로봇 업체로 전환 중인 현대차는 미국에서 괜찮나? 현대차는 상대적으로 괜찮은 편입니다. 그렇다면 왜 괜찮았을까요? 답은 정말 단순합니다. 현대차 공장은 유연하기 때문입니다. 현대차에서 전략을 살펴보면 처음에는 이제 전기차 올인 전략처럼 보였는데요. 조지아 메타 플랜트가 처음에는 전기차 중심으로 설계된 게 맞습니다. 하지만 구조적으로요, 하이브리드와 plug-in 차량을 함께 만들 수 있도록, 생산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됐습니다. 자동화 물류 시스템과 생산 라인 자체가요, 차종 변경이 빠르고, 그리고 이렇게 그 변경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됐다라고 한 겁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런 경우가 너무 우리나라에서 너무 많이 겪어본 겁니다. 좀 예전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가장 먼저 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어찌됐건 가장 빠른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 수소차로 전환을 한. 그런데 이게 정권이 바뀌면서 수소차에서 2차 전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2차 전지를 좀 전기차 분야를 또 잘 해보고자 하니 다시 또 수소차로 넘어가게 됐죠. 그리고 또 다시 전기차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는 여러 정치적인 이유, 경제적인 이유, 글로벌 환경의 변화 여러 가지가 많이 있지만요. 이미 너무 많은 수소, 전기, 수소, 전기 왔다 갔다 해본 경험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시선을요, 한국 배터리 산업으로 한번 옮겨보면요. 전기차 시장의 둔화, 배터리 업체에 엄청난 충격을 줬죠. 전기차가 이렇게 급성장하면 당연히 따라와야 되는 거는 고성능 배터리 산업이 무조건 따라와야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LG 에너지 솔루션, 삼성SDI, SK온이요, 적극적으로 미국의 배터리 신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신설의 전제는요, 미국 내 전기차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그 수요가 2030년 최대 50%까지 늘어날 수 있다라는 이 같은 분석이 낮춰져 있는 겁니다. 그런데 완성차 업체가 전기차에서 하이브리드로 옮겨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떤 게 나올 거예요? 폭증할 거라고 생각하는 전기차용 배터리가 당연히 재고자산이 되고 좌초자산이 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겠죠. 물론 지금은 다시 전고체 배터리로 해서 주가가 조금씩은 좋긴 하지만 지난 1년 동안 사실상 2차전지 관련주들은 굉장히 암울한 시기를 보낸 것도기도 하죠. 나중에 다시 이런 로봇과 관련해서 2차전지 전고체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자세히 할 상황은 있긴 하겠지만 아직까지는 미국 내에서 2차전지가 다시 반등을 했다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반등의 계기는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요, 배터리 업계가 새롭게 주목한 키워드가 있는데요. 바로 BESS입니다. 에너지 저장 장치인데요. BESS 시스템이라고 하는 이런 시스템이 미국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으면서 우리나라 배터리 3사도 이 시장을 주목하고 있죠. BESS는요, 전기차보다 훨씬 조용합니다. 왜냐하면 B2B 시장이거든요. B2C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막 시끄럽지는 않은데 현재 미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배터리 수요입니다. 자, 미국에서 이런 BESS 누적 설치 연령을 보면요, 2023년 기준으로 약 20에서 25기가와트 수준입니다. 이게 2030년이 되면요, 120에서 150기가와트 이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금액으로 환산하면 한 400억에서 600억 달러 규모의 시장이 됩니다. 이 성장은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전기차처럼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많이 탈 거야 가 아니라 현재 미국 안에 있는 AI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폭발적인 전력 수요, 그리고 태양광과 풍력 등 여러 가지 이런 재생에너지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필요한 그리드를 안정시키기 위한 정책적 요구를 감안해서 추정한 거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에서 AI 데이터 센터가 무너지고 미국 내에 친환경 에너지, 물론 지금도 별로 인기는 없지만 그래도 계속 하게 됩니다. 글로벌 스탠다드가 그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요.
이런 걸 완전히 포기하는 이런 상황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리고 그런 상황이 나온다면 이게 과연 미국만의 문제가 될까요? 그때는 그냥 다 망할 수도 있는 거고, 왜냐면 이게 AI라는 게 지금 모든 산업을 이끌어가는 핵심 키워드인데 그거를 포기한다? 힘들겠죠. 그러면 정말 주식하는 사람들 아니면 좀 경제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이 정도의 급변이 아니면 무조건 필요한 시스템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약간 보수적이라고 좀 보기는 힘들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정책적인 거, 그 다음에 현실적인 거를 감안한 설치 용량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전기차와 이런 BESS 배터리는 정말 다릅니다. 전기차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높아야 되고 가벼워야 되잖아요. 하지만 BESS는 어떡할까요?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필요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부지가 넉넉하지 않으니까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남아 도는 게 땅입니다. 물론 뉴욕, 뉴저지, 캘리포니아 이런 데 중요한 인구 밀도가 높은 곳에 가면 굉장히 땅값도 비싸고 빡빡하지만 사실상 산업시설이 들어가고 이런 저장장치가 들어가는 곳은 남아 도는 게 땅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BESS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요, 안정성이 높아야 되고 수명 그리고 원가 경쟁력이 훨씬 중요합니다. 이게 사실 태양광이랑 조금 비슷한 게 있습니다. 예전에 2006년, 7년 태양광이 처음 주목받았을 때 우리나라 폴리실리콘이라든지 우리나라 패널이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은 게 있습니다. 성능이 좋았거든요. 그때만 하더라도 이렇게 막 태양광 발전을 막 까는 게 아니라 한정된 공간에서 최대의 효율을 내기 위해 깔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성능 좋은 태양광이 필요했었는데요. 태양광 산업은 그렇게 흘러가지 않았고 조금 성능이 낮더라도 대규모로 안정적으로 빠르게 싸게 잘 깔 수 있는 이런 걸로 발전을 하게 됐죠. 우리나라 업체, 그러니까 배터리 업체들에 보면 이 상황 자체가 진짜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하나의 기회일 수도 있지만 하나의 또 부담일 수도 있게 됩니다. BESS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단순한 게 아니거든요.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 세 업체, 우리나라 세 업체 중에서 그나마 BESS 전환이 굉장히 빠른 곳 중에 하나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 ESS 생산 경험도 이미 있고 유틸리티와 데이터 센터 관련 프로젝트에도 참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전기차 배터리와 BESS를 구분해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있다는 점 또한 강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하죠. 단점은 LFP 중심의 원가 경쟁력이요. 뭐 중국 업체들과 아니면 뭐 다른 업체들과 어디까지 경쟁할 수 있느냐입니다. 삼성SDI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나라 그 배터리 업체들 중에 보수적인 전략을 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량 시장보다는 고신뢰, 고안정성이 요구되는 뭐 산업용이라든지 아니면 뭐 데이터 센터 중심의 이런 BESS를 노리고 있는 걸로 여기 현지에서 전해 듣고 있는데요. 수익성을 우선시하는 전략, 그러니까 확 볼륨을 높이기보다는 일단 돈 되는 것부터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하겠다라는 겁니다. SDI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스텔란티스와 협업이 아직 깨지지 않고 잘 유지가 돼 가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선택도 할 수 있겠다라는 건데요. 한마디로 크게 먹기보다는 오래 버티면서 생존을 하면 나중에 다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가는 전략을 조금 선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SK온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3사 중에 미국에서 가장 제 생각에는 어려운 위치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전기차 전용 투자 비용이 굉장히 큽니다. 포드와 배터리 합작법인 해체, 뭐 이런 상징적인 사건도 있었고, 아직 이런 미국 내에서 BESS 시스템에 대해서 뚜렷하게 SK온 배터리가 미국 BESS에 좋아! 아니 뭐 이런 큰 프로젝트를 해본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SK온 같은 경우에 전기차 이후 대비한 두 번째 먹거리, 그러니까 이 BESS 시스템을 얼마나 빠르게 만드냐에 따라서 미국의 막대한 투자가 잘 될 거냐, 아니면 유지를 할 거냐, 아니면 완전히 망하느냐, 이런 갈림길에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여러 가지 잘 하기 위해서 많은 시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양한 미국 현지 업체들과 협력도 하고 있고요. 그런데 그런 협력 업체들과 미국 시장은 무조건 레코드거든요. 트랙 레코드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그냥 이럴 것 같습니다. 미국 남부에서 터진 전기차 버블은 전기차 자체가 실패했다, 뭐 망했다, 뭐 이렇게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찌 됐건 전기차로 전환되는 거는 거스를 수 없는 큰 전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속도와 정책, 그리고 거기에 따라 뭐 정책 자금이라든지 기업들의 투자금이 어떻게 배분이 됐는지에 대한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서로 엇갈리면서 나온 겁니다. 당연히 이 같은 사례에서 볼 때 현대차와 같이 조금 유연성을 조금 무기를 갖추고 있으면 급변하는 시대에 잘 생존을 할 수 있겠지만, 너무 경직돼 있으면 뭐 아니면 도, 뭐가 나오면 좋은데 도가 나오면 좀 힘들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배터리 업계 같은 경우에 전기차 배터리로는 너무 좋지만 이게 과연 BESS에도 잘 적응할 수 있는 배터리가 되느냐, 에너지 저장 시장에서 과연 한국 배터리, K배터리가 얼마나 자신들의 경쟁력을 증명해야 되는 이런 시험대로 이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전기차냐 아니냐 이렇게 그냥 뭐 배터리 시장이나 자동차를 보면 안 될 것 같고요. 앞으로는 누가 조금 더 다음 세대 아니면 이게 조금 힘들어졌을 때 어떤 전환을 유연하게 할 수 있는지, 정책 리스크는 어떻게 감당을 할 구조적인 이런 사업 구조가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앞으로 투자하실 때나 기업들을 선택할 때 좀 보시면 조금 더 안전하고 수익성 높은 투자를 할 수 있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 남부 전기차 버블 이후에 전기차나 배터리 시장은 정말 크게 요동치고 있는데 이 요동치는 가운데 국내 기업들이 잘 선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